안녕하세요. 바이낸스 연구소입니다. 저희가 영상 올렸던 게 반응이 좀 괜찮으면서 이제 사토시는 누구인가 이 두 번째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의 주인공은 이제 캐나다 개발자 피터 토드입니다. 왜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냐? 이제 HBO 다큐멘터리에서 지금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는 피터 토드이다라고 지목을 했거든요. 그러면 왜 피터 토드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다큐멘터리에서 처음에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를 밝힌다라고 했었던 것들은 왜 이 피터 토드가 지목을 하게 됐냐면 거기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처음에 한 다큐멘터리 Money Electronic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었어요. 거기서 비트코인 코어 개발자 피터 토드를 지목을 했어요. 그 인터뷰 도중에 피터 토드는 나는 사토시다 라는 내용을 언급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HBO 다큐에서는 처음에 여러 인물들을 후보군에서 고르면서 피터 토드를 지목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우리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구냐? 사토시 나카모토는 비트코인의 익명의 창시자입니다. 2007년 블록체인 관련 논문 한 편을 인터넷에 올리게 됐는데 사토시 나카모토는 P2P, Peer-to-peer 개인 간의 금융 방식을 데이터베이스로 한 관리 기술을 한 논문을 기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2009년에 비트코인 코어 프로그램이 공개되면서 비트코인이 처음 세상에 나오게 됐어요. 자, 2011년에 비트코인 개발을 이어나갈지 어떨지 후계자를 선정하고 잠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토시 나카모토는 이제 필명이 사토시 나카모토죠. 필명으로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름으로 블로그에 계속 기재를 했었어요. 네, 그리고 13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그의 정체는 아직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번 영상에 어떤 분이 올려주셨는데 제가 댓글을 달진 않았어요. FBI는 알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어요. 그래서 FBI에 지난 8월 사토시 정체를 묻는 정보 공개 요청에서 FBI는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사토시는 한 명 혹은 한 명 이상의 제3자의 개인들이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표현은 미국인이 아닌 사람이 정보 공개 요청을 받았을 때 나오는 표현인데, 당시 FBI 정보 공개를 요청한 탐사 저널리스트 데이브 트로이는 사토시의 정체를 밝혀진 적은 없지만 가명 혹은 개인 혹은 정부 기관으로 구성된 컨소시엄으로 알려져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주제로 한 피터 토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자, 피터 토드는 누구일까요? 자, HBO 다큐에서 지명을 했어요. 사토시 나카모토는 피터 토드라고 지명을 했어요. 하지만 피터 토드라고 지명했었을 때 비트코인의 가격은 크게 변동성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시장은 심드렁. HBO 채널에서 비트코인 창시자로 개발한 피터 토드를 지목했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았어요. 다큐멘터리는 애시당초 이제 방영됐었을 때 가상자산 산업에 전반적 관심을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집중을 했습니다. 심지어 우리들도 같이 집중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HBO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1억 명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글로벌 방송사입니다. 그런데 글로벌 방송사에서 100분짜리 콘텐츠를 만들어서 방영한다는 것 자체는 비트코인 창시자들에 대해서 사람들의 궁금증은 여전하다는 걸 방증하고 있어요. 이러한 궁금증은 가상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더 넓게 업계에 무관한 사람들도 관심을 정말 많이 보이기 좋은, 그렇게 끌어들이기 위한 좋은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완전 어그로성이 다분하죠. 하지만 그 사람들의 반응이 이랬어요. 다큐멘터리에 따른 시장의 반응은 딱히 없었고 HBO는 조롱거리가 되었다 라고 박주혁 디스프레드 매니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사토시로 주목된 피터 토드는 이 상황이 너무 우스꽝스럽다 라고 비판을 했어요. 그리고 저널리스트들이 요점을 놓치고 있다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근데 하지만 다큐멘터리 자체는 볼만하다고 사람들이 많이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인데 아까도 얘기하다 말았죠. 피터 토드는 누구인가? 피터 토드는, 자, 여기서부터 피터 토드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피터 토드는 2012년부터 비트코인 코드 개발에 기여를 한 캐나다 사람입니다. 캐나다 사람이 참 이제 암호학 안에서 좀 많이 좀 뛰어난 것 같아요. 바이낸스를 만든 창펑자오도 그렇고 비탈릭 부테린도 그렇고 다 캐나다 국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X에서, 트위터에서 암호화 시대의 전문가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015년 8월부터 2017년 11월까지 비트코인의 소위 블록체인 크기 전쟁이 있었잖아요. 여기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설명 한번 드리면, 비트코인의 비트코인이 블럭이 매분 블록이 생성이 되잖아요. 생성이 되는데 이 블럭의 크기 사이즈가 너무 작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블록 사이즈를 키우자. 아니다. 그대로 가야 된다. 라고 해가지고 지금 비트코인 현재 블록의 사이즈는 예전에는 1메가바이트였어요. 하지만 세그윗이 시행되면서 지금은 약 4메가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의 블록이 생성이 되고 현재 46만 메가바이트로 지금 총 블록의 용량은 그렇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왜냐면 가벼워요. 그 정도면. 어벤져스 영화가 되게 길잖아요. 한 3시간 정도 되는데 그 영화가 한 184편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그때 블록체인 전쟁에 서로 이권 다툼이 발생하면서 블록체인 전쟁 그 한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 피터 토드예요. 그때 피터 토드랑 아담 백이랑 블록스트림 한 게 비트코인이 1메가바이트의 제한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 소규모 blocker 편에 섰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유지하자 했죠. 하지만 다른 쪽 진영은 아니다. 우리는 블록을 키우겠다. 비트코인 캐시라고 하죠. 비트코인 캐시 진영은 8메가까지 늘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아담 백이랑 피터 토드가 있던 진영은 1메가바이트라고 계속 주장했습니다. 블럭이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담을 수 있는 내용은 적을 수도 있지만 암호에 되게 그 checking에 되게 강력해집니다. 왜냐하면 블럭이 계속 생성이 되면서 생성이 되면서 그 블럭을 해킹하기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 캐시는 8메가바이트고 맥시멈 25메가바이트까지 늘어났습니다. 비트코인 블럭이 작으면 어떻게 될까요? 작으면 이동도 용이하고 블록 생성에도 용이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암호화가 더 강력해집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2017년에 hard forking 일어났죠. 2017년 여름이었을 거예요. hard forking 일어났을 때가. 그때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없어진다 무너진다 얘기가 나왔었을 때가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에 볼링장에서 볼링을 치고 있었는데 빗썸으로 갑자기 비트코인 캐시가 들어오면서 되게 짜릿했어요. 그때 비트코인 캐시가 상장되면서 300만 원을 찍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의 가격과 비트코인 캐시 가격이 거의 동일했던 것 같아요. 그때 잠깐만. 비트코인 가격이 2017년 7, 8월에 약 300만 원 정도였었고 비트코인 캐시의 가격도 초반에는 동일하다가 나중에는 한 100만 원대까지 떨어지긴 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아, 나도 그때 팔걸 이라고 생각했죠. 그때 사람들이 처음 비트코인의 하드 포크를 경험했습니다. 자, 봅시다. 소위 소규모 blocker들이 승리를 하면서 기존에 있는 orthodox blocker 비트코인 지지자들이죠. 피터 토드 쪽의 진영이 승리하면서 블록 크기를 늘리기로 결정한 사람들은 비트코인에게 포크를 해서 나가라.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 암호화폐가 탄생을 일으켰습니다. 토드는 블록체인 timestamp를 위해서 표준 형식을 제공하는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오픈 타임스탬프를 창립하게 되었습니다. 자, 피터 토드는 Contemporary Master Colored Coin을 포함한 소위 비트코인 2.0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있고, 지금 2016년에는 NSA 고발자의 에드워드 스노든과 함께 프라이버시 코인 Z캐시를 출시하는데 힘썼습니다. 그래서 Z캐시, Z캐시라고 하죠. Z캐시가 이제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오늘 방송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소스 코드적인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또 심심풀이 오징어 땅콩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보면 재밌긴 하잖아요. 피터 토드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었던 그 후보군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사람이 아니더라. 저희가 다음 주에도 한 두 번 정도 시간을 가지고 비트코인 창시를 지목받는 사람을 한 명씩 한 명씩 찍을 거거든요. 근데 하지만 HBO 다큐에서는 피터 토드를 찍었다 라는 겁니다. 피터 토드가 찍혀 있는 이유는, 왜냐하면 비트코인 창시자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을 지키고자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블록 크기 전쟁할 때 기존에 있는 전통적 블록 방식을 지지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지지했던 사람이 아담 백이랑 피터 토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아담 백에 대해서도 얘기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담 백도 후보군에 있고 피터 토드도 후보군에 있습니다. 핵심 개발자거든요. 자, 뭐 대충 피터 토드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로 할까요? 좀 더 해드릴까요? 그리고 토드가 자기가 얘기했던 것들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저때 Electronic Money에서 피날레에서 피터 토드가 마지막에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이런 얘기를 했대요. 호백이 토드에게 당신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통찰력이 정말 깊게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라고 물어보니까 이 토드가 이런 식으로 얘기했대요. 제가 사토시 나카모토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러나 그 자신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대답은 사실 결정적 증거가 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이에게는 사람의 이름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 그룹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공동체의 연대의 표시로 표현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사토시 나카모토다. 우리가 개발하는 개발자 모두가 코어 개발자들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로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큐멘터리 이번에 HBO 다큐멘터리 공개에 이제 앞서가지고 코인데스크에 토드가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뭐라고 보냈냐? 왜냐하면 그 다큐멘터리를 그 토드가 먼저 피터 토드가 봤겠죠. 그 피터 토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코인데스크 메일에 당연히 나는 사토시 본인은 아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만약 토드가 비트코인의 창시자로 널리 알려진다면 수십억 달러 규모의 디지털 화폐 광풍을 일으킨 인물로 해서 10년 이상 지속됐던 세간의 추측이 끝납니다. 금융의 경제를 허물고 나라의 경제를 허물었던 광범위한 사기 및 기타 불법 활동을 가능했던 비트코인의 광풍의 진원지를 찾는 것이지요. 토드 같은 경우에는 그 무국적 화폐 시스템 애호가들에게 낯설지 않은 인물입니다. 암호화폐 포럼에서 사라지기 전까지 이 사람은 사토시와 공개적으로 소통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때 저번에 우리가 얘기했던 할피니와 마찬가지죠. 그리고 유명한 비트코인 핵심 개발자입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커뮤니티에서 항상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피터 토드가 이제 사토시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피터 토드가 예전에 한 15살 때쯤에 자기도 사이버펑크라고 해서 다국적 사이버펑크 혹시 뭔지 아세요? 사이버펑크가 뭐냐면 다국적 기업, 정보 권력의 대규모 감사, 그 시스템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그 온라인상의 모임이었어요. 그러니까 다국적 기업이라고 하면은 지금으로 치면 아마존, 구글 같은 업체입니다. 전 세계 영향력이 있고, 그리고 전 세계 영향력이 있는 미국은 어디에서나 다 손을 뻗치고 이제 manipulation이 가능해요. 다 조작이 가능하던 거죠. 하지만 그것들을 사람의 힘과 권력과 정부 조직의 그 조작이 가능하지 않은 그런 사이버펑크의 그 인플루언서와 같이 소통을 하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때 본인의 나이는 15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살아나왔던 환경을 지켜보면은 HBO 다큐멘터리에서는 이 사람이 비트코인을 창시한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사실 어디까지나 가능성이잖아요. 추측일 뿐이고 가능성일 뿐인 거예요. 하기 때문에 이게 결론은 아닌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회사 카사의 공동창업자 제임스 로브는 이렇게 얘기도 했습니다. 사토시가 어디에 있든지 이러한 행동들은 사토시가 쳐다보면서 헛웃음을 짓고 있을 것이다 라고 트위터에 글을 올렸습니다.
맞습니다. 토드가 나카모토가 아니라는 확신적 이유는 부분적으로 비트코인 창시자가 암호화과 디지털 현금 시스템에 대한 깊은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그는 나중에 막대한 양의 비트코인을 소유한 것으로 알려진 사토시 정체에 대해서 역사상에 이보다 더 큰 미스테리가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사토시가 누구인지 밝혀지지 않길 바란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토시는 이 일에 대해서 정말 사토시가 이 모든 것들을 성공적으로 해냈다는 것에서 정말 마법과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피터 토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지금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후보군이 몇 명 더 있는데 그 두 명은 좀 재미가 있는 사람이거든요. 여러분도 다 이미 잘 알고 있는 사람도 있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도 알고 있는 후보군도 한 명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이후에 다음 주에 방영될 저희 코인 채널 방송에서 두 번 더 방송할 거예요. 사토시는 누구인가? HBO 다큐는 100분 동안 추적을 했지만 피터 토드라고 지목을 했었으나 사람들은 시장의 반응은 심드렁, 재미없다, 말도 안 된다 이래 얘기했고 본인도 웃었잖아요. 말도 안 된다 라고 얘기했어요. 코어 핵심 개발자인데 그렇게 자기가 지목을 받으니까 아무튼 이제 다큐멘터리에서는 누구라도 지목을 하고 결론을 지어야 되니까 좀 열린 결말이었으면 좀 더 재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어제 서울에 출장을 갔다 왔었거든요. 가상화폐 강남에 관련 변호사를 만나려고 강남에 가는 길에 이번에 빗썸의 강남 빗썸 라운지가 오픈을 했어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자, 여기 제가 갔다 왔습니다. 좀 약간 얼굴이 나와 있어서 그렇지만 여기 가니까 가시면은 커피도 줘요. 커피도 주고 그 팝콘도 줘요. 엄청 큰 팝콘을 주던데 한 이만한 팝콘 봉지가 있거든요. 거기 그거를 담아 주던데 되게 좋더라고요. 안에 가면 이제 은행 창구도 있어요. 언제부터 우리나라 은행이 이렇게 친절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제 농협은행도 빗썸이랑 이렇게 연계를 해서 안에 이렇게 서비스를 하는 거 보니까 우리나라도 하루빨리 가상화폐에 대해서 좀 열린 입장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동영상 하나 갖고 왔는데 이거 봐질런지 모르겠네요. 한번 틀어볼게요. 자, 어제 빗썸에 가니까 아, 예.
네, 어떻게 되세요?
이거 왜 받는 거죠?
저희 이벤트로 저희 신규 가입하시거나 아니면 기존 고객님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아, 네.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면.
아, 네. 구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빗썸에 가면은 이렇게 그 종이 가방에다 이제 웰컴 키트처럼 선물도 주고, 저는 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라고 하니까 커피도 주더라고요. 커피도 먹게 됐습니다.
혹시 여러분 시간 되시면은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너무 방구석에서 내가 이렇게 스마트폰 보면서 가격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세상은 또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약간 이렇게 환기시켰으면 좋겠어요. 팝콘에 되게 재미있는 말이 적혀져 있는데 요즘 코인 시장은 팝콘각이다 이렇게 해서 팝콘 먹고 관람해라 관전해라, 그 말이 조금 뼈 때리지 않나 라는 생각해요. 지금 저도 똑같이 생각해요. 이제 지금 코인 시장에서 변동성이 많이 일어날 건데 차라리 팝콘을 먹으면서 관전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 그냥 홀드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가지고 온 기사 한 가지가 딱 더 있는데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ETF 곧 사토시 나카모토의 보유량을 추월할 듯. 자, 여러분, 제 블록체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에릭 발추너스죠. ETF 애널리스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국에서 현물 ETF를 갖고 있는 수량은 약 90만 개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가 갖고 있는 수량은 110만 개죠. 자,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ETF가 매달 평균 사들이는 비트코인의 양은 37,000개입니다. 약 37,000개인데 비트코인 하루 채굴하는 채굴량이 1,800개예요. 그럼 한 달이면 54,000개입니다. 비트코인이 54,000개씩 한 달에 매달 나옵니다. 그런데 미국에 있는 ETF는 54,000개의 65%를 매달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 속도라면은 처음 출시된 지 1년 후에 1년 후인 내년 1월에는 나카모토 사토시의 보유량을 능가할 것으로 전망된다. 발추너스는 이에 오는 10월 달쯤에 능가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달이죠. 이번 달에 넘어갈 거다. 자, 일부 추정치에 따르면 ETF는 이미 비트코인의 나카모토의 총 보유량을 넘어섰으며 나카모토의 보유량은 2만 개의 지갑에 걸쳐져 있는 60만 BTC에 불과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나카모토의 정확한 비트코인의 보유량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또 벌써 일주일이 다 지나갔습니다. 저희도 이제 구독자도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면서 정말 감사하게 잘 생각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이미 우리 생활 깊숙이 자리 잡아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투자의 수단으로 삼고 있지만 이미 강대국인 미국에서는 생활 깊숙이 자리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우리는 나중에 그 뒤를 따라가겠죠. 헝가리에 가면은 이렇게 비트코인의 사토시의 얼굴로 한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자리한 사토시 나카모토의 동상. 언젠가 또 저도 이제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가면서 앞에서 인증샷을 찍어 오겠습니다.
꼭 가고 싶어요. 이런 데 있으면은 좀 뭔가 성지 같은 느낌이잖아요. 우리가 비트코인을 투자함에 있어서 이렇게 같이 사람들이랑 이야기도 하고 집중하고 이슈에 대해서 움직이기도 하고 공부를 한다면 여러분은 좀 더 비트코인 부자에 가는 그 강력한 손이 될 것 같아요. 아이언 홀더가 될 것 같아요. 더 여러분들이 존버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것들을 알고 기사들을 찾아볼 수 없으면 저희 영상들을 보면서 같이 한번 공감을 하고, 아, 이런 것들이 세상에서 움직이고 있구나, 이런 것들이 미국에서 이슈가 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거의 이 영상을 찍게 되면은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롱테이크로 가거든요. 롱테이크로 가기 때문에 편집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편집이 거의 없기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어요. 이번에 이 사토시가 누구냐라는 영상을 찍으면서도 자료가 되게 방대했었거든요. 한 제가 조사한 자료만 해도 A4 용지 한 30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출근해서 지금 오전에 9시에 출근해서 거의 3시간가량 그 제가 A4 용지 보고 있었거든요. 그걸 정리하는 것도 사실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제 미국, 이제 우리나라에는 정보가 사실 많이 없고 트위터나 아니면은 구글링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거기서 이제 그 이번에 그 피터 토드에 관한 정보도 사실은 네이버에 치면 별로 안 나올 거예요. 사람들이 관심이 없거든요. 하지만 구글에 치면 좀 나와요. 구글에 영어로 검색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이 그렇게 할 시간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뭐 운전을 오래 하신다거나 이제 가사 일을 하면서 비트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틀어놓고 뭐 집중을 하라는 건 아니고 라디오나 방송 듣듯이 뭐 이렇게 흘려들으면서, 아, 이렇게 사람들이 사토시 나카모토에 집중을 하는구나, 비트코인에 집중을 하는구나, 많은 대중들이 관심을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도 지금 사실 뉴스나 이슈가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지금 제일 큰 이슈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구냐 이건 것 같습니다. HBO 다큐에서 지목한 사토시 나카모토는 피터 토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스.